아, 여기 타이거파크 왔어요, 형님들. 어우. 와, 호랑이가 강아지처럼 보여.
와, 나 호랑이 실제로 처음 봐. 아, 여기 새끼 호랑이다. 와, 졸라 귀여워.
No carry.
나르지 마세요. 그러니까 들, 들어 올리는 건가요?
Only back side touch.
아. 자, 자. 됐어?
어, 지금 없, 없는데?
너도 만져, 만져봐. 육 개월만 지나면 엄청 커진다는 거 아니야. 와, 진짜 귀엽다. 와, cutie, cutie. Cutie. 형, 빨리 만져봐. 어.
향기 좋은데?
아, 아니, 트나요, 아.
우와, 만져, 발바닥. 발바닥 만져봐.
발바닥 어때, 형? 와.
갑자기 자는 거야?
슬레? 슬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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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빨리 만져봐. 어. 빨리, 빨리 만져봐. 아, 자, 와. 씨!
Okay, your turn, man.
야, 모찌도 한번. 모찌야, 어때? 귀여워?
Okay, 보이나? 젤리.
만지래. 발바닥 만져봐.
와, 깨어났다, 깨어났다. 안녕. 보자, 보자. 소리 지르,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어. 뭐야, 씨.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고추 저, 왜 이렇게 크냐? 불알? 어, 야, 야, 보자, 보자, 보자. 어, 일로 오래, 일로 오래, 일로 오래. 꼬리 만지고 있는 거야, 모찌야? 어, 오, 야, 씨. 야, 모찌, 어때? 느낌 어때? 느낌 어때?
아.
어때? 느낌 어때?
무서워.
무서워?
어. 아기 호랑이랑 달라.
괜찮아. 아하. 아하.
아니, 이거 만져봐. 왜요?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빨리.
너무 너무 만져.
빨리 만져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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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오, big size. Big size 호두. 아, 만져, 만져. 만져, 만져.
이킬로, 이킬로.
물 먹, 먹, 먹는데 만지면 안 되지 않아? 어, 쳐다본다. 어, 어, 어. 씨. 괜찮아. 어, 저기 너 불알 만지래.
아, 나 진짜.
괜찮아, 빨리. 뭐하냐? 뭐하냐, 너? 어? 꼬리? 꼬리? 뭐, 뭐하냐?
괜찮아.
무서워.
세게, 세게. มึงให้มันขี้ในกรงมึงให้มันขี้ตรงไหนวะเสือมันอยู่ในกรงมันก็ขี้ในกรงสิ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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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시키는 것만 하라고.
괜찮아.
형, 불알 만지지 마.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어? 어?
불알, 너도 불알 만져봐봐. 한번 만져봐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아, 뭐해. 얼굴 대, 빨리. 얼굴 대. 어, 아, 대라고, 빨리. 아이씨.
아, 소피? 소피? 기분 좋은가 봐.
야, 내가, 내가 아까 만져줄 때는 좋으니까 들어 눕는데 너는 만져주니까 별론가 보다.
갈래.
뭐하냐? 어?
오케이. 깎아, 깎아. 내가, 씨, 내가, 내가 왜, 나, 나 이제, 나, 내, 씨, 말도 안 나와, 이씨.
<laughs> 왜요? 어?
아,
아, 근데 불알이 따뜻하다.
아, 진짜 놀이기구 이후로 너무 힘들다. 와. 우와, 형 봤어?
보여줘. 고양이 놀아주는 거 똑같잖아. 그렇지?
어, 맞네.
고양이 놀아주는 거 똑같네. 고양이 그, 잠, 낚싯대로 갖다 놀아주잖아.
맞아.
어. 맞네. 고양이랑 똑같네.
와, 저 올라타?
점프지.
우와.
여기로 가면 돼.
닥터피쉬요? 와, 이거 뭐야? 초야? 어, 초구나, 초.
저쪽 보여드려, 이렇게 하면.
초.
모찌야, 어.
와, 망고초.
아, 막 두리안 냄새 난다. 아, 여기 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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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씨.
어, 나.
뭐, 십 분, 십 분 있다고?
모찌야, 밥 줘라.
들어가 봐. 얘네 포식 좀 시켜줘. 오늘 뷔페 왔다. 얘들아, 뷔페. 얘들아, 뷔페다, 뷔페. 간다?
어, 형 들어가 봐.
아, 얘들아, 안 앉았어.
와, 다 달라붙는다.
어!
다 달라붙어.
와, 지, 지금 저, 어, 전기가 올라.
아, 진짜 더럽다,
안 오잖아.
다 달라붙어.
와.
안 오잖아. 이쪽 얼마나 깨끗하게 안 오잖아.
와, 아, 발 다 가리네.
와.
씨발. 야, 신발이야?
어? <laughs>
신발이.
신발이야, 신발?
네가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지.
와, 진짜 징그럽다.
와.
형, 나한테 맨날 더럽다고 더럽다고 하더만.
집이야? 형, 그거 심각한데?
진짜, 와.
나 해볼까?
자, 갑시다.
갑시다.
어우, 얘, 얘도, 얘도 좀 심하다.
어.
어. 저보다 형이 더 진짜 심한데?
어.
오, 이거 염소다. 이거 먹여주는 거 이거, 이거 할까?
나, 나 해볼래.
해볼래?
너 엄마가, 엄마가 애기 때 밥 주는 거 같냐, 진짜? 어야, 어, 엄마야, 엄마야. 뭐야? 뭐야?
얘들 어떻게 주냐면, 형.
어, 어. <laughs> 아, 왜 느끼냐고.
형, 얘는 애기야.